사건을 통하여서 도피성에 피했을 때 이 사람은 언젠가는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결론이 without intention, without intention, 단순하게 부주의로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 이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이 사람은 다시 도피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피성 안에 계속 머뭅니다. 그리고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그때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는 도피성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빠져나오면 언제라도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주의해서 사람을 살해했을 경우에도 도피성 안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대제사장이 죽을 때 바로 그때부터 이 도피성에 피어 있는 사람은 자기 가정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의 은총, 대속의 은총, redemption, 대속의 은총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도피성에 피한 한 피고가 재판 날을 기다렸다가 재판장에서 판결을 받았을 때 너는 고의로 죽였다. With intention. 너는 목적을 가지고 죽였다. 이렇게 판정이 났을 경우는 도피성에 피했다고 할지라도 이 죄인은 죽임을 당합니다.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것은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처럼 교회 안에는 머문다고 할지라도 네 영혼은 죽었다. 네 영혼은 이미 죽은, 사형받은 영혼이다. 이와 같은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피성, 여기는 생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도피성에는 생명과 사망이 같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덴 동산 안에는 생명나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악과나무, 사망을 가리키는 선악과나무, 지옥을 가리키는 선악과나무, 사탄의 자리를 가리키는 선악과나무, 선악과나무도 에덴 동산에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데교회처럼 사데교회 안에 거반 영혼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 적은 부분만큼은 살아있는 영혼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생명과 사망, 바로 이것이 사데교회 안에 있습니다. 도피성 안에 생명과 사망이 있습니다. 신명기 제4장을 통하여서 도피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오늘 어느 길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신명기 1장, 2장, 3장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징계하시고 심판하셨습니다. 60만 3,500명 이상이 광야에서 죽어가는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 끝까지 마귀를 밟아버리고 끝까지 세상 문화를 밟아버리고 음행 문화를 밟아버리고 이 세대 문화를 밟아버리고 승리하는 길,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3단계 메시지, 바로 그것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3단계 메시지, 바로 그것이 곧바로 체덱, 미슈파트, 헤신, 피스티스, 크리시스, 엘레오스가 메시지 결론이 되어야 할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믿음, 진리, 사랑, 순교신앙, 이것이 하나님의 3단계 메시지의 결론입니다. 오늘도 3단계 메시지에서 당회복으로 결론 맺는 메신저가 있습니까? 신명기 4장 1절 2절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키지 말라. 요한계시록 22장 18절 이하 가감시키는 자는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